오늘 어, 급등주들 어, 어, 한번 체크를 한번 할게요. 삼영에스앤씨가 상한가를 지금 도착을 했는데, 어, 역시 내가 보기에는 지금 음, 태풍 관련해서 어, 테마를 붙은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어, 아, 배터리 팩이네요. 어, 어, 국책과제 선정에 에, 배터리 팩 에, 관련해서 이차전지 관련해서 어, 지금 음, 어, 테마를 타고 퉁 쳤네요. 자, 태풍보다는 음, 어, 더 낫죠? 어, 자, 이제 매집을 하기 위해서 좀 들어 올릴 것 같아요. 어, 들어 올렸다가 한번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지 않을까 생각하니까요. 일, 삼 번 갖고 싸우시고요. 어, 관심주로 내가 이쪽으로 옮겨 놓을게요. 어, 자, 재무 분석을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어, 재무 분석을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프리미엄은 사십칠 퍼센트 붙어 있고요. 어, 삼백팔십오억짜리. 어, 재무구조는 부채 비율은 십이 퍼센트라서 어, 회사는 양호하다. 어, 배터리팩 이차전지 관련해서 어, 어, 메리트가 있어 보이네요. 어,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이라 생각해서 옮겨 놓을게요. 자, 코리아에스이는 어, 오늘 태풍 관련 테마로 해서 지금 음, 상한가 점 상한가 나왔는데, 아, 내일 정도는 마무리 질 생각하시고요. 일선 갖고만 대응해서 싸우시고요. 이평선은. 자, 아, 그렇게 알고 싸우시고요. 라이프 어, 어, 시맨틱스. 어. 자, 이 친구도 오늘 급등을 하고 있는데, 예, 예, 신규 상장하고 어, 지금 바닥을 기다가 지금 바닥을 탈피하는 모습이 보여요. 매집을 지금 슬슬 하는 모습이 보이니까 단기적인 상승은 있어 보여요. 어, 어, 하지만 어, 어, 조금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니까 힘은 있어 보여요. 자, 이일선 갖고 단기적으로 싸우시고요.